안녕 여러분, 꿀봄이에요. 제가 오늘은 며칠 전에 그 답변 연습을 했는데 못했어요. <laughs> 흐히. 그래서 오늘이라도 하려고요. 너무 바빠서. 자, 오늘은 짠! <laughs> 순수수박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키, 생일, 나이, 남친 있음 이렇게 됐어요. 키는 백이십일이고요. 그 다음에 생일은 십일월 이십삼일, 나이는, 나이는 아홉 살, 남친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림프리스크 티비님이 말씀해 주신데요. 몇 살? 어, 아까 말했듯이 아홉 살입니다. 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음, 죄송합니다. 다음으로 자, 주소피아 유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공부 잘함? 어, 어, 어. <laughs> 아, 못하겠어. <laughs> 여러분, 저, 음, 음, 별로 답변이 없어서 좀 슬펐지만, <laughs> 음, 여러분, 안녕. 아, 맞다. 깜빡할 뻔했네요. 희열사는, 희열사 출주는 양쭈리님입니다. 잘못하다간 저작권 침해 걸리겠네요. 그럼 진짜로 안녕!